안녕하세요. 뉴스 놀이터입니다. 자, 이번에 삼성증권 배당 사고, 사고에 관한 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금융, 금융감독원은 지난 육 일 발생한 삼성증권의 배당 사고에 대해 이렇게 전합니다. 자본시장의 안정성과 신뢰성을 크게 떨어뜨리는 대형 금융사고라고 전합니다. 일부 영업정지를 포함해 강도 높은 제재가 뒤따를 것으로 보이고, 금감원은 구 일 삼성증권 대표이사 면담에 이어 향후 삼성증권에 대한 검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자, 금감, 금감원은 구 일 삼성증권 배당 사고에 대한 향후 대응 방향을 밝히는 자리에서 이렇게 전합니다. 삼성증권이 배당 착오 입력 및 매도 행위는 자본시장이 안정성과 신뢰성을 크게 떨어뜨리는 대형 금융사고라고 규정했습니다. 앞서 지난 육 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삼성증권은 우리 사주 조합원 직원 이천십팔 명에 대해 이십팔억 원, 이십팔억 일천만 원어치 현금 배당을 지급하는 과정에서 담당 직원이 전산 입력 실수로 삼성증권 주식 이십팔억 일천만 주를 입고했습니다. 또 잘못 입고된 주식을 받은 직원 중 열여섯 명은 당일 입고 직후 삼십 분 만에 오백일만 주를 주식시장에 매도했고, 이에 따라 삼성증권 주가가 한때 십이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자, 금감원은 삼성증권에 심각한 내부 통제 부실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금감원은 이번 사고는 일부 직원이 문제라기보다 회사 차원이 내부 통제 및 관리 시스템 미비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주식 배당 입력 오류가 발생할 때 이를 감지하고 차단하는 내부 시스템이 없고, 관리자가 이를 확인하고 정정하는 절차 또한 없었다는 것이죠. 금감원은 입력 오류를 인지하고도 실제 잘못된 주문을 차단하는 데까지 삼십, 삼십칠 분이 걸렸습니다. 위기 대응도 신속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짚었습니다. 금감원은 또 삼성증권 직원 일부는 회사의 경고 메시지와 매도 금지 요청에도 불구하고 착오 입고된 주식을 주식시장에 매도한 사실도 발견했습니다. 심각한 도덕적 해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외에도 금감원은 이번 사고로 상당, 상당한 투자자들이 재산상 피해를 입었으며 우리 사주 배당 등 시스템상 결함도 심각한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금감원은 이날 구성훈 삼성증권 대표이사 면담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조사에 들어갑니다. 우선 오는 십 일까지 삼 일간 삼성증권에 대한 특별 점검에 들어갑니다.
십일 일부터 칠 일간 검사에 착수합니다. 핵심 검사 대상은 유령 주식이 입고되어 장내에서 매도된 경위와 내부 통제 시스템의 문제점, 투자자 피해 보상을 위한 대응입니다. 또 금감원 관계자에 따르면 위법사항이 확인된 경우에는 관련자와 삼성증권에 대해 법규에 따라 엄중히 처-, 처리하겠다고 밝혔고요. 업계에선 일부 영업정지 수준이 기관 징계는 물론 삼성증권 대표이사 등 주요 임직원에 대한 문책 경고 상당히 징계는 불가피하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상 핵심 임직원 상당수가 옷을 벗게 된다는 의미죠. 자, 이렇게 뉴스를 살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